안녕하세요, 팬돌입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4만 달러도 돌파해주고 장기 이동평균선인 241선도 돌파해주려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중장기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독일의 금융당국은 앞으로 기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에 투자할 때 보유자산의 최대 20%를 투자할 수 있도록 허용하면서 이론적으로 약 470조 원 규모의 신규 자금이 유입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와주었는데요. 현재 다시 한번 상승 초입이 될 수 있는 중요한 구간에 있는 만큼 어느 때보다 더 관심 갖고 투자하시길 바라면서 오늘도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때 꼭 알고 계셔야 되는 내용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비트코인 일봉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꾸준한 상승세를 이어가 주면서 4만 달러마저도 돌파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흐름 굉장히 좋은 것은 사실이지만 이럴 때일수록 리스크 관리를 위해 디테일한 투자 전략을 잘 알고 계셔야 하는데요. 그 이유는 지금 그 어느 때보다 4만 달러의 지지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4만 달러의 지지가 가장 중요한 이유는 세력들이 자금을 투입해서 개미들이 던지는 4만 달러대의 매도 물량을 모두 소화시킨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4만 달러가 무너진다는 것은 앞으로 큰 악재가 나온다는 뜻이거나 더 큰 매도 세력이 등장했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세력들이 4만 달러에서 쏟아져 나오는 개미들의 매도 물량을 받아먹은 건지 어떻게 알 수 있냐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요. 자세한 설명을 위해 차트를 좀 더 확대해서 보게 되면 4만 달러에서 쏟아져 나오는 저항 매물을 소화했다고 볼 수 있는 이유는 일단 첫 번째로 4만 달러를 돌파해 준 날 평소보다 훨씬 더 많은 거래량이 터져 주었죠. 이렇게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심리적 저항을 받을 수 있는 가격대를 터치하고 윗꼬리를 만들어주는 이런 캔들은 세력들이 물량 테스트를 진행할 때 나타나는 전형적인 캔들의 모습인데요. 그리고 매수와 매도 싸움이 치열할 때 나타나는 도지형 캔들이 정확히 4만 달러대에서 만들어졌고 그 후에 하락이 아닌 상승으로 이어졌다는 것은 매수 세력과 매도 세력의 싸움에서 매수 세력이 이겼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세력은 상승 랠리를 이어가기 전에 방해될 수 있는 4만 달러의 저항 매물을 계획적으로 소화시킨 것이라는 뜻이죠. 이렇게 4만 달러대의 매물을 모두 소화한 상태에서 뜬금없이 종가상 4만 달러를 이탈 마감한다는 것은 개미들이 모르는 악재가 나온다는 뜻이거나 숏 세력, 한마디로 매도 세력이 등장했다는 뜻으로 풀이해볼 수 있는데요. 물론 4만 달러를 이탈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지만 혹시라도 4만 달러를 이탈할 경우엔 단기 하락으로 끝날지 장기 하락으로 이어질지 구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숏 세력의 영향으로 인해 하락이 나오거나 악재로 인해 하락이 나올 경우 21선의 지지만 잘 받아준다면 크게 우려할 수준의 악재나 매도 세력은 아니다 라고 판단할 수 있겠지만 21선마저도 이탈한다면 더 큰 악재가 기다리고 있다는 뜻이거나 추가 매도 물량이 기다리고 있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4만 달러 이탈 후 21선의 지지를 받아주지 못한다면 다시 약세장으로 진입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두고 투자 비중 줄이는 등 리스크 관리해야 된다는 점 기억하시길 바라고요. 4만 달러도 이탈하지 않고 21선도 이탈하지 않는다면 목표가 10만에서 11만 달러로 잡고 홀딩 포지션 유지하시면 되겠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4만 달러의 지지가 중요한 이유와 대응 전략에 대해 알아보았고요. 다음으로 알려드릴 소식은 4만 달러를 이탈하지 않고 상승이 나올 경우 예전처럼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이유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뉴스를 보시게 되면 올해 1월까지만 해도 암호화폐에 투자하는 사람의 수는 전 세계적으로 1억 600만 명이었지만 5월에 다시 집계해본 결과 2억 300만 명으로 4개월 만에 암호화폐에 투자하는 인구가 2배 정도 늘었다는 소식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암호화폐 투자자가 6,500만 명에서 1억 명으로 증가하기까지 걸린 시간은 대략 9개월이었던 것에 비하면 이번 상승률은 굉장히 빨랐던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자산운용사나 은행에서 비트코인 관련 상품을 출시해서 영업이익을 올리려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지금 암호화폐 투자하려는 투자자가 굉장히 빠르게 증가하고 있고 미국 정부는 암호화폐 시장을 제도권 내로 편입시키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일반 투자자 수의 증가, 명확한 규제, 그리고 기관 투자자 자금 유입의 영향으로 인해 암호화폐 시장은 계속해서 큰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고 예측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암호화폐 시장에 신규 자금이 들어올 수 있는지 불안하셨던 분들은 더 이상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말씀드리겠고요. 계속 강조해드리고 있지만 장기적으로 보고 투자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기서 신규 투자자들은 처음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에 관심을 보이다가 테슬라의 CEO 일론 머스크의 영향으로 인해 도지코인과 시바코인에 대한 관심도가 크게 증가했다는 내용도 볼 수 있는데요. 한국 투자자분들도 이 도지코인에 많이 투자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도지코인 투자를 계속 진행해도 좋은 건지 장기 투자로도 적합한 코인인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자주 보이는데요. 그래서 얘기가 나온 김에 도지코인과 시바코인은 어떻게 투자하면 좋은지 장기 투자로 적합한 것인지에 대해 알려드리자면, 일단 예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도지코인은 일론 머스크의 영향을 많이 받는 코인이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가 책임지고 도지코인 생태계를 확장시키면 모르겠지만 아직 불확실하다는 점에서 장기 투자보단 단기 투자로 접근하실 것을 추천드렸습니다. 이유는 일론 머스크의 영향으로 인한 도지코인 열풍이 일시적인 유행으로 끝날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투자에 대한 위험도가 너무 높은 것 아니냐고 하실 수도 있는데요. 물론 모든 투자는 항상 위험이 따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지코인이나 시바코인이 단기 투자로 적합한 이유에 대해 설명드리자면 제목에도 나와 있듯이 도지코인과 시바코인이 개미 투자자들에게 큰 관심을 받고 있다는 것인데요.
사실 두 코인 모두 일론 머스크가 아니었다면 투자할 이유가 없는 코인이죠. 그러나 일론 머스크로 인해 이렇게 큰 관심을 받고 있는 코인은 세력이 가격을 조금만 끌어올려줘도 바로 개미들의 수급이 붙으면서 큰 가격 상승을 불러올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단기 투자로 적합한 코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리스크도 높지만 그만큼 수익도 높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은 아무 때나 무작정 매수하면 절대 안 되고 추세가 전환되는지, 특정 가격대를 오랜 기간 동안 지지를 받아 주었는지 등을 확인하고 손절 라인을 꼭 잡은 뒤에 매수해야 하는데요. 그리고 추세를 확인해서 매수도 했고 손절 라인도 이탈하지 않는 좋은 흐름 이어가 준다고 해서 또 무작정 존버하는 게 아니라 상승 3파동이 진행이 된다거나 하루 만에 50% 혹은 그 이상 갑자기 급등하는 경우엔 추가 매수하는 것이 아닌 매도해서 빠져나와야 합니다. 이유는 개미 투자자들은 이런 종목들이 급등하게 되면 이런 자리에 매수하겠지만 반대로 물량을 많이 들고 있는 고래들은 급등이 나와주거나 상승 3파가 진행이 된다면 일단 보유 물량을 대량 매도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도지코인과 시바코인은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단기적으로 바라보시면서 접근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일론 머스크를 믿고 장기 투자하려고 하셨던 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도지코인을 장기적으로 바라보는 것은 좋지만 중요한 건 장기적으로 홀딩하는 것이 아닌 말 그대로 장기적으로 관심만 가지실 것을 추천드리고요. 상승 3파동이 진행이 되면 이런 자리에선 매도해야 된다는 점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시바코인의 경우 지난 영상에서 새롭게 알려드린 전략 참고하시면 되고, 도지코인과 시바코인 모두 장기적으로 바라보되 투자는 단기 투자로 접근하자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소식은 바로 독일의 대형은행인 데카뱅크에서 비트코인 투자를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최근 독일 금융당국에서 앞으로 연금회사, 보험사, 은행 등 기관 투자자들이 회사 자산의 최대 20%를 비트코인에 투자할 수 있도록 허용하면서 데카뱅크도 새로운 법안에 따라 비트코인 투자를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독일뿐만 아니라 앞으로 많은 나라의 정부는 공식적으로 비트코인 투자를 승인하거나 독일처럼 투자 한도를 높여주는 등 신규 자금이 유입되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줄 것이라고 예측해 볼 수 있는데요. 독일의 경우 이번 새로운 법안으로 인해 원화로 약 470조원 정도가 암호화폐 시장에 유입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왔고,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비트코인 ETF를 승인시킬 경우 약 750조 원이 암호화폐 시장에 유입될 수 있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과 독일에서 유입될 자금만 해도 이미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을 뛰어넘은 상황인데요.
물론 이 자금이 한 번에 모두 유입되진 않겠지만 미국과 독일뿐만 아니라 유럽과 두바이 등 앞으로 암호화폐 투자할 기관들은 굉장히 많다는 점에서 장기적으로 비트코인 시가총액은 최소 3천조 원, 개당 2, 3억 원까지는 충분히 상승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못 믿겠다는 반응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앞으로 유입될 예상되는 자금과 비트코인의 총 발행량 그리고 분실된 비트코인의 개수를 고려해 본다면 개당 2, 3억 원이라는 가격은 정말 최소한으로 잡았을 때 나오는 가격이고요. 그리고 2, 3억 원까지의 상승은 내년에 바로 도달하는 것이 아닌 2024년이나 2025년 정도에 도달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 참고해서 예상 사이클대로 6개월 이내로 비트코인 가격이 10만에서 11만 달러에 도달할 경우 수익 실현하시고 2024년 2, 3억 원을 목표가로 잡고 조정장에 다시 매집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팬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